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고칼의 십 분 브리핑 제주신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아카데미 시상식이 있었죠. 우리나라의 봉준호 감독 영화 기생충으로 사관왕의 새 역사를 쓰지 않았습니까? 제주신보가 모처럼 연합뉴스 기사를 밀어서 일면톱을 대체했습니다. 사이드 살펴보죠. 제주신보가 요즘 인구 관련 기사를 잘 다루는 편인데요. 일월 말 기준 제주 지역 인구 모두 육십칠만 칠백사십구 명으로 지난달에 비해 감소했다고 합니다. 월 단위 조사의 인구 감소 십 년 만에 나타난 현상으로 인구 절벽이 현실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와 함께 종합적인 대책 마련 절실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잠깐 박스로 된 공지사항 보겠습니다. 제주신보가 당초 이번 달 이십구일 마라톤 대회를 개최할 예정이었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여파로 오는 유월 십삼일로 연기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분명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고려한 조치로 박수를 받아야 할 일이기는 합니다만 좀 더 신속하게 결정했어야 할 일이 아닌가 아쉬움은 남습니다. 참가 취소와 환불, 앞으로 닷새 후인 오는 십육일까지라고 하는데 이것도 너무 빠듯한 시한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어려움에 처한 지역 상권의 모습 전하고 있습니다. 굶어 죽는다는 의미의 아사라는 표현을 제목에 썼는데요. 임시 휴업에 들어간 음식점과 휴업이나 폐업하는 지하상가 점포들이 줄을 잇고 있다고 합니다. 행정당국의 관심과 대책을 요구하는 상인들의 목소리도 담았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지나친 공포를 조장하지 말고 차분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요. 제주신보 스스로도 일월 말과 이월 초 자신들이 어떤 보도를 실었는지 한번 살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일본 국적의 크루즈선이지만 이 칠십 명에 달하는 신종 코로나 확진 환자 때문에 자국 정부로부터 사실상 독립국가의 지위를 인정당한 크루즈선, 네, 이 크루즈선이 제주에 입항하는 거 아니냐라는 기사로 도민들 불안해하셨을 텐데요. 다행히도 해당 크루즈의 제주 입항이 취소됐다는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아, 대신 다음 달 중순에 또 다른 크루저, 어, 크루즈선 세 척이 제주에 입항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제주도가 해수부 등과 기항 일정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제민일보 넘어갑니다. 머릿기사로 시행 이 년째를 맡고 있는 악취관리지역 지정제도 돌아보고 있습니다. 여덟 명에 불과한 단속 인원으로 백십삼 개 양돈장을 단속하다 보니 한계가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실효성을 담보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관광객이 많이 줄었습니다. 지난 구일 기준으로 살펴보니까 내국인 관광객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사십삼 퍼센트가 줄었고요. 중국인은 무려 팔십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하는군요. 제주도 교육청이 공립 제주 외국어 고등학교를 일반계 고등학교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일입니다만 동문과 학부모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공론화위원회라고 쓰고 들러리위원회라고 읽는 곳에서 제주외고를 제주시 동지역 평준화 일반고로 전환하고 이전 재배치하는 방안과 현재 위치에서 읍면 비평준화 일반고로 전환하는 두 가지 안을 제시해서 의견 수렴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동문과 학부모들, 제주외고가 다른 지역 특목고와는, 어, 특목고와는 달리 서열화를 부추기는 귀족학교도 아니고 사교육과는 전혀 무관함에도 이성문 교육감이 전국 최초라는 타이틀에 눈이 멀어 폐지에 앞장서고 있다. 이렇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뭐 제주외고를 희생양으로 삼아 자신의 고교체제 개편 공약을 달성하려는 이성문 교육감의 플랜, 과연 계획대로 진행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어, 제가 이 문제는 좀 관심을 가지고 별도로 추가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주일보입니다. 톱기사로 생활 폐기물 관련 내용 전하고 있습니다. 제주시가 그동안 요일별 배출제 시행 이후에 생활 폐기물 발생이 줄었다, 뭐 이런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 내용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문제 제기입니다. 기사를 살펴보니까 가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의 경우 지난해 하루 평균 육백팔십팔 톤, 사업장 폐기물은 백오십칠 톤가량이라고 하는데요. 가정 폐기물은 큰 변동폭이 보이지 않는데 반해 사업장 폐기물이 삼십삼 퍼센트가량 줄어든 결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업장 폐기물 줄어든 이유를 살펴봤더니 도내 매립장 반입이 까다로워, 까다로워지다 보니까 상당수 업체가 육집으로 반출해서 처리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같은 상황에서 생활 폐기물이 줄었다는 행정의 발표가 과연 신뢰성이 있겠느냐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도로변에 보면 각종 표지판들 많습니다. 훼손된 표지판은 도시미관이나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조속히 정비해야 하는데요. 그런데도 서귀포시가 달랑 철거 명령만 내린 상태에서 몇 달째 이를 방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청 관계자 답변이 현장 확인한 후에 일주일 안에 철거하도록 조치하겠다라고 했다는데 결국 일주일이면 처리될 문제, 이렇게 질질 끌었다는 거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한라일보입니다. 신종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오는 십삼 일부터 출범하는 범도민 위기극복협의체의 역할이 주목된다는 톱기사 다루고 있습니다. 뭐 사실상 관주도로 추진되는 협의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역할과 어떤 한계, 이게 뭐 분명해 보이기는 합니다만 경제가 안 좋다니 뭐라도 해야 하는 거 뭐 분명한 사실이겠죠. 어제 고유정 사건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한라일보가 고유정의 최후 진술 비교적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의붓아들 사망 사건에 대해 자식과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건 아니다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어, 재판부를 향해서 거듭해서 의붓 아들에 대한 자신의 애정과 결백을 어, 좀 약간 에, 보통 사람이 받아들이기에 좀 힘든 방법으로 이렇게 결백을 호소했다고 하는데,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검찰은 이미 고유정에 대해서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법원이 오는 이십 일 일 심 선고를 할 예정인데요. 전 남편 살해 사건과 달리 아직 수사기관이 직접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의붓 아들 사망 사건에 대해서 법원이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고칼의 십 분 브리핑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